하나님과 분리되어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더 믿고 더 죄 안 짓고 거룩한 삶을 살면 하나님의 사랑과 내 필요와 내 공급, 부족함을 채울 수 있다라는 그 관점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그러나 여러분, 거꾸로 한번 되돌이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생각해 보면 하나님이 지으신 세상을 이 몸을 가지고 볼 수 있고 누릴 수 있고 즐길 수 있고 하나님을 나타낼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축복입니까? 아멘? 그렇습니다. 그것을 이 강도는 삶이 있을 동안 한 번도 못 누리다가 죽기 직전 바로 십자가상에서 잠시 누린 거예요. 사실은 우리가 그 삶